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아, 예전에도 제가 오긴 했, 했는데 어, 주로 초이티비하고 어, 마담킴 뭐 이런 유튜브에서, 필리핀 유튜버에서 많이 보던 아얄라에 제가 또 오게 됐네요, 오늘. 아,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 여기 아얄, 아얄라에서는 다른 곳에서와 다르게 마스크를 꼭 써야 돼요. 그래야 입장이 되고, 뭐 이렇게 코 밑에까지 살짝 내리는 건 다들 하는데 아무튼 마스크를 써야 되네요. 아, 오랜만에 아얄, 아얄라에 온 김에 여기 까사베르데를 또 그냥 지나갈 수가 없겠죠? 아, 까사베르데 와갖고 이렇게 충전할 기회를 갖네요. 아, 막탄에 전기가 나가가지고. 필리핀 아빠 엄마도 저렇게 자기 자식을 아주 살뜰히 챙깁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뭐, 어, 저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 걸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렇지가 않, 않아요. 굉장히 가정적이고 아무튼 보기 좋습니다. 필리핀의 그 밤의 신호등 한번 잠깐 볼까요? 저렇게 빨간불에도 어, 시간이 측정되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세부 아, 시티의 아얄라 근처 마볼로라는 지역의 한 사거리인데요. 필리핀 밤거리. 아, 오늘 제가 오늘부터 입소하는 그 어, 어학원은 세부 지금 아이티파크에서 그 에이에스 포추나 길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아, 걸어가기는 솔직히 좀 힘들고, 어, 지프니를 타고 가면 한 십 페소, 십오 페소, 한 십, 십이 페소인가 여기가? 기본요금 모르겠네. 막탄에서만 타봐가지고. 세부시티가 또 기본요금 다른데, 그러면은 뭐 십 페소를 내고 지프니를 탈 것이냐, 아니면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은 아까 칠십 페소 타, 주고 왔으니까 약 한 백 페소, 백 페소 내고 이천오백 원 내고 오토바이를 타고 갈, 갈 것이냐, 이십오 원에 아, 아 이백오십 원에 지프니를 타고 갈, 갈 것이냐, 아니면 걸어갈 것이냐. 뭐 지나가는 지금 필리핀 여학생들이 막 웃고 막 그러는데 <laughs> 아무튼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형지야. Korean surplus. 아, 이렇게 또 한국 제품들을 이렇게 파는 가게가 있네요. 한국 제품들을 이렇게 냉장고, 운동기구, 한국 제품들만 파는 곳인가 봐요. 와, 강아지야. 어. 아, 근데 이렇게 필리핀에 이렇게 밤거리를 걷는 거는 사실 좀 위험합니다. 지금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제 카메라 뺏어, 뺏어가거나 막 그렇게 해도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겠죠. 근데 뭐 지금 아직까지 제가 뭐 그렇게 당한 적은 없는데, 아무튼 저는 뭐 가는 데까지 가, 가봐야죠. 아, 여기 식당이 좀 많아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는데, 아, 짬뽕 먹고 싶어서 미치겠네요. 여기는 와인, 와인, Wine and spirits. 와인 먹고 싶다 한번 와봐야 되겠네. 아, 여기는 짬뽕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네. 세부시티에는. 막탄에서는 짬뽕, 아, 파는데 몇 군데 알아놨는데 끝내 먹지 못하고. 어, 짬뽕이 엄청 땡깁니다. 와, 이 필리핀에 차 들어가는 거 보세요. 신호도 없는데 저렇게 막 치고 들어갑니다. 어, 대단해. 와, 필리핀 밤거리. 와, 뭐 재미는 있는데, 재미는 뭐 너무 재밌는데, 와, 이 매연, 매연하고, 매연이 제일 문제야 여기는. 와, 어우, 아, 재밌긴 진짜 재밌는데.
어, 걷다 보니까 여기 만다웨어 폼이라는 데 왔는데 매트리스 팔고 이런 데 같은데 유튜브에 뭐 엠비 살롱이나 이런 데 많이 나오잖아요. 신기하네. 역시 여행은 편하게 택시 타고 뭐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게 아닌가 봐요. 그냥 걸어가야 돼. 걸어 다녀야 이렇게 배우고, 어? 이 서, 이 서민들의 삶을 알 수가 있고 기억에도 오래 남고. 아, 이거 뭐지? 바닐라드 세부 Trade Center? Pet shop. 아, pet shop이 들어있구나. 아, 근데 필리핀에 이 매연, 아, 진짜 웬만하면 택시, 택시 타고 다녀야 되겠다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와, 이거 뭐 촬영하기도 어렵고 힘드네. 아, 오, 길거리에 또 이렇게 과일 가게가 있네요. 아까 두리안하고 망고스틴을 샀는데 여긴 얼마나?
Sir, durian.
아, this,
Marang durian. That one durian.
uh, how much? How much?
two hundred per kilo.
two hundred.
One kilo.
two hundred one kilo.
Yeah.
와, 미치겠다.
Yes, sir. What are you looking, sir?
two hundred. And mango, how much?
two hundred fifty, one kilo.
two hundred fifty.
Now expensive, sir. No season.
Okay, next time see you.
Yellow water
와, 와, 아까 그 막, 막탄에서 와, 진짜 미치겠다. 또 당했네. 아니, 자기네 가게가 싸다고 아까. 어? 원 킬로에 seven hundred? 원 킬로에 two hundred래. 세부 시티에서 더 싸네, 막, 막탄보다. 와, 진짜 막탄에서 함부로 쇼핑하면 안 되겠다. 길거리 길거리 노점상이나 과일 가게 다 엄청 바가지 쓰네. 이백만 뒤집어 쓰는데 보통 나한테 seven hundred, eight hundred 팔았으니 와, 정말 미치겠다. 시세 알아보고 다녀야 진짜. 그러니까 결론은 막탄은 그냥 local인 것 같지만 관광객들에게 보통 바가지 씌운다는 거를 생각해야 되네. 와, 정말 씁쓸하네요.
어? 그렇게 싸다고 막 그랬는데, 아, 누굴 탓해. 내가 좀 알아봤어야지. 어우, 어학원 가는 길이 으시시하네요. 저쪽에 보이는 흰색 건물이 제가 앞으로 이 주 동안 다니게 될 글랜트 English Academy. 와, 여기까지 걸어왔네. 와, 아이티 파크. 아얄라, 아얄라 근처에서, 아얄라몰 근처에서 여기까지 걸어왔네. 와, 아, 그래도 진짜 여행은 걷는 거야. 여, 여기까지 걸어왔네. 이것도 거리가 꽤 되는데, 이 걷다 보니까 이 거리의 마력에 취해가지고, 아, 여기까지 걸어왔네요. 좋긴 하네. 아, 오늘 완전 뻗겠다. 다이어트를 위해서 오늘 저녁은 건너뛰고, 아까 막탄에서 사기 맞은 과일들, 뭐 두리안이나 뭐 잠깐 먹으려면 먹고, 어디서 우유나 하나 사갈까? 냉장고가 있을라나 어학원에. 아무튼 일단 같이 짐을 풀고 상황 파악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아, 덥다 더워. 자, 여기가 제가 머물 어학원입니다. 오늘 어학원생들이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어디 National Park 견학 갔다는데 견학 갔다 왔나 보네. 그래갖고 아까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생겼고, 어, 여기 아니구나. 이쪽이구나, 이쪽이구나. 어학원 내부. 세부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어학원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 층이고요. 여기는 제 방입니다. 자, 여기 간단하게 침대 있고, 근데 그래도 냉장고가 있고 에어컨 있고 공간이, 공부 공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화장실도 방 안에 있어서 샤워실까지 너무 편하네요, 이런 게. 근데 가격이 너무 내 마음에 든다는 거. 어, 여기 원래 좀 큰 방이라 세 명까지 들어가는 방이라는데, 아무튼 뭐 저는 만족합니다, 나름.